네, 안녕하세요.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제가 그래서 두 번째 시간에 여기까지 뜬 상태에서 마무리 길게 다 떠서 밑단을 가터뜨기를, 그러니까 다섯 단, 어, 겉뜨기, 안뜨기 한 단, 겉뜨기 한 단, 안뜨기 한 단, 겉뜨기 한 단, 안뜨기 한 단, 겉뜨기 한 단, 겉뜨기 그 마지막 겉뜨기 때 코막음. 그래서 줄무늬로 한 세 줄 가터뜨기 정도 나오게끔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기장 나왔고, 자, 무늬 이렇게 해서 나왔고요. 소매를, 소매를 제가 오른쪽 왼쪽을 다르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은 무늬로 해서 하고 한쪽은 지금 그냥 있는 이 무늬로 해서 쭉 그냥 떠서 카우스 소매 끝에만 이렇게 해버리고요. 한쪽은 무늬뜨기 같이 해서 오른쪽 왼쪽에 다른 소매로 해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시고 어떤 게 더 이쁜지 선택을 하셔서 소매는 예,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놨었는데 잠깐만요. 음. 지금 그래서 일단은 그림으로 해서 어떻게 무늬가 좀 달라지나 해서 한번 해봤는데 이거가 찾아볼게요. 어, 이렇게 됐어요. 그림 솜씨가 좀 안 좋아서 실제 옷은 더 이쁘게 나오기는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양쪽을 다 이, 무늬뜨기를 해서 이렇게 해볼까 하고, 또 한쪽은 없이 그냥 이렇게 똑같이 그 무늬 없이로 다 양쪽을 할까 하다가 둘 다 만족시키기 위해서 한쪽은 무늬 있고 한쪽은 무늬 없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끝에는 똑같이 오므려서 어, 끝이 퍼지지 않게 이렇게 딱 브라우스 카우스 손목처럼 그렇게 절반 정도로 확 줄여 가지고 여기를 마무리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쪽은 코를 잡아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존 무늬하고 연결돼서 여섯 코 다섯 코로 해서 쭉 그냥 뜨는 거고요. 근데 지금 코수 여기 잡을 때에 여기가 좀 더 잡히기 때문에 열한 코 만든 거 하고 열 단을 더 뜬 거에서 여덟 코가 잡혀서 열여덟 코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냥 순서대로 무늬대로 하는 코스로 그냥 진행을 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도 코 잡아져 있는 거에서 여기 겨드랑이 밑에 쪽에는 무늬가 살짝 없어지고 코스로 해서 무늬를 계산해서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기에 실에 껴있는 코를 다 바늘에 옮겨서 일단 끼고 올게요. 이렇게 해서 다 바늘에 껴서 다시 연결을 코 잡으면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끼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바늘 하나에 일단 다 꼈어요. 하나에 조금 해서 일단 하나로 해서 하다가 하나로 뱅글뱅글 돌면서 떠도, 예, 손목은 그 처음 시작만 확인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로도. 그 지금 보면은 지금 코 열한 코 무늬 생긴 게 요 가운데예요. 겨드랑이 밑에. 그래서 여기 중앙에서부터 이쪽으로 잡아서 여기 코 잡고 같이 연결해서 뜨고 쭉 내려와서 이쪽에 코 잡고 이리 넘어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거꾸로 무늬니까 이렇게 두 겹 되게 여기 중앙에 잡을게요. 여기서 반반으로 여기 중간 중심이 거꾸인데 거꾸로 이렇게 무늬니까 이쪽으로, 어, 지금 앞쪽으로, 뒤쪽으로 하나 더 보내는 게 상관없으니까 여기, 여기가 있든 여기 있든 상관은 없어요. 여기 중간 부분에서 하면 돼요. 바늘에 끼시고 바늘을 끼고 실을 여기다 이렇게 코를 여기서 있는, 있는 데까지만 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코 정도 잡으면 다 잡아질 거예요. 이게 좀 벌어진 부분에는 어 뭐랄까 이게 단 차이가 있는 거라 여기 다섯 코 맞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연결해서 떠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거리가 멀고 벌어지죠. 이 부분을 조금 구멍을 메꾸기 위해서는 이 중간에 하나를 이렇게 걸으셔서 코를 하나 잡아서 여기를 같이 떠주면 돼요. 이렇게 잡고 그 다음 거하고 얘가 지금 무늬뜨기대로 그냥 할 거예요. 이렇게 안뜨기로. 그래서 같이 떠주면 여기가 이렇게 메꿔지죠. 그래서 무늬대로 일단 쭉 뜨고 가고, 반대쪽에서 또 연결해서 무늬로 코 잡을 때는 무늬를 맞출 수 없으니까 그냥 일단 뜨고 그 다음에 무늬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있는 대로 겉뜨기면 겉뜨기, 안뜨기면 안뜨기, 코 잡고 난 데까지는 무늬 없이 그냥 이 무늬대로 뜨고 정리한 다음에 무늬 위치 맞춰서 여기는 저 똑같이 이렇게 여백이 좀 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다시 할게요. 일단은 저쪽까지 떠, 떠서 가도록 할게요. 네, 반대쪽에 여기까지 오면 여기도 안뜨기 세 개로 해서 끝나요. 이렇게 해서 안뜨기 세 개로 해서 끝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단, 단 열 단 있는 거에서 여덟 코 정도 잡아줄 거예요. 네 개 하고 하나 빼고 해서 여기도 이렇게 그냥 여기는 건너가면 이렇게 해서 건너서 연결해 놓은 부분, 여기 단, 보통은 시접을 두 개 정도는 잡아주셔야 튼튼하니까 하나 하면 좀 늘어지고 잡을 때 하나, 둘, 셋, 넷. 네 칸은 쪼르륵 하고 한 칸을 건너고, 그 다음에 한 칸 건너고, 단에서 할 때는 좀 빼주셔야 되죠. 단 넓어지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여덟 코가 잡혔어요. 여기서 여덟 코 잡은 다음에 여기도 아까처럼 여기 거리가 좀 벌어질 수 있으니까 그걸 봐가면서 어, 같이 떠줘야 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는 여기들 예, 연결해서 뜨면 그 다음에 이제 코를 찾아줘야죠. 우리가 코 만든 거 여기서 여섯 코 찾아주면 될 거예요. 저쪽에서 다섯 코 찾았고 여기서 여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까 잡은 위치하고 네, 여섯 코 그래서 딱 잡혔어요. 일단은 여섯 코는 다 겉뜨기 모양으로 잡혀졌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요번 한 단을 어떻게 뜰 거냐면요. 그 우리가 겉뜨기 다섯 개, 안뜨기 여섯 개를 하는 걸로 일단 맞출 거예요. 여기 맨 밑에 겨드랑이에서는 안 맞아요. 여기는 안 맞고 여기 그 연결 그 전에 거를 연결해서 맞출 거예요. 그럼 보면 여기가 다섯 개고 안뜨기 세 개, 안뜨기가 여섯 개가 되는데 세 개, 네, 다, 여섯. 그럼 나머지 두 개는 그냥 겉뜨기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맞추기. 맞추기 위해서 두 코는 겉뜨기 뜨고 나머지는 그냥 쭉 무늬대로. 일단 한 바퀴는 더 이대로 이 무늬대로 뜨고 정리한 다음에 여기서 겉뜨기 두 개. 그러니까 무늬에 안 속하는 애들은 그냥 겉뜨기로. 그 다음에 여기서 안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되고, 그 다음에 겉뜨기 다섯 개 무늬대로 해서 반대편에 온 상태에서 반대편 여기에서도 요거 연결해서 안뜨기 세 개인데 여섯 개, 그 다음에 겉뜨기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저쪽으로 갈게요.
네, 이쪽에 왔어요. 그래서 원래 세 개 있는 거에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연결하고, 그 다음에 겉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안뜨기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끝나요. 그래서 요 무늬대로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무늬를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이 무늬를 잡아야 되잖아요. 이 밑에, 밑에 이 무늬 뜨기를 초를 잡아야 되는데 무늬가 열한 코가 한 무늬예요. 그래서 다섯 코 겉뜨기하고 양쪽에 안뜨기 세 개씩 세 개씩 해서 한 무늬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는 그냥 떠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여기 무늬대로 떠줄게요. 그래서 계속 끝까지 그냥 겉뜨기만 겉뜨기, 안뜨기만 안뜨기 요 부분 다 잡아진 것처럼. 그리고 여기서도 안뜨기에 세 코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그냥 가기 때문에 걔도 그냥 나머지 무늬대로 해서 해주면 음, 겨드랑이 밑부분이라 예, 무늬 이, 보이는 건에는 그렇게 지장이 없으시고, 그리고 혹시나 이게 조금 걸리적거리셔서 딱 맞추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를 줄여 가시면 돼요. 무늬 없는 상태에선 코를 약간 줄여서 코수를 정리해 주셔도 되고요. 저는 요번엔 이거는 그냥 통으로 쭉 뜨고 손목에만 가서 줄이기 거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코수 살려서 맞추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무늬대로 겉뜨기, 아, 안뜨기 하나가 있나? 음, 아니죠. 이거 첫 번째 코니까 그냥 겉뜨기 세 개, 겉뜨기 세 개, 어, 겉뜨기 두 개네. 어, 겉뜨기 두 개, 안뜨기 세 개는 그냥 뜨고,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가 무늬예요. 우리 무늬가 두 코 같이 뜨고, 두 코 같이 뜨고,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까지 하고 바늘 비우기 놓고 여기서 다시 시작. 오른코 줄이기 하나, 둘. 여기 한 무늬죠. 그럼 다시 또 두 코 같이, 두 코 같이, 왼코 줄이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 바늘 비우기, 그 다음에 오른코 줄이기. 그래서 무늬를 쭉 하고 끝에 가서 확인해 드릴게요. 그러면 다시 또 시작이니까 이렇게.
네, 거의 끝에 왔어요. 여기다 한 무늬 더 들어가죠. 뭐 열한 코 늘린 거에서는 한 무늬가 더 생겨서 어, 여덟 무늬 나오고 두 개 같이 뜨고 앞에 놓고 하나, 앞에 놓고 하나, 앞에 놓고 하나, 그 다음에 앞에 놓고 엎어씌우기 하나, 오른 코 줄이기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하나. 나머지 코는 그냥 안뜨기로 쭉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여기 세 개, 이쪽에 음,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 여덟 코가 딱 그냥 끝에, 끝에 그냥 남는 코로 남아요. 그러면 좀 여기를 표시해 놓으시면 쉽겠죠. 시작 부분만 표시를 해 놓으시면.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냥 무늬뜨기에서도 정리만 하는 단계니까 무늬대로 겉뜨기면 겉뜨기, 안뜨기면 안뜨기 뜨면 돼요. 여기서 여기 부분만 겉뜨기 안뜨기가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다 겉뜨기죠. 하나, 둘, 셋. 겨드랑이 부분만. 그 다음에 겉뜨기죠. 그래서 바늘 밀기 한 거 숭숭 정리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겨드랑이 밑에 부분만, 이 부분만 겉뜨, 안뜨기 세 개, 여기 겉뜨기, 이쪽에서는 겉뜨기 세, 두 개, 안뜨기 두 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모양대로 그냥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제가 조금 뜬 상황으로 뒤에 사진으로 연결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떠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떴어요. 여기는 무늬뜨기로 해서 이런 식으로 소매가 무늬가 쭉 나가면 되고, 반대쪽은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계속 연결해서 이렇게 쭉. 그래서 양쪽 팔 길이를 어깨 꼭지점부터 시작해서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끝에는 음, 하나 뜨고 두 개 같이 뜨고 하나 뜨고 두 개 같이 뜨고 해서 삼분의 일 코를 줄인 다음에 여기 무게처럼 꽈뜨기 고무뜨기를 하고 마, 마무리를 할 거예요. 똑같이 이 정도만 끝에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완성한 거는 나중에 커뮤니티나 사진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탑다운을 완성하는 걸로, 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